반갑습니다. 대한애국당 당원 동지 여러분. 네, 대한애국당 청년당원 손장희입니다. 일 년 전 제게 대한애국당은 그냥 저와 함께 성장하는 그런 정당이었습니다. 지금 이 년이 다 돼가는 이 대한애국당은 제게 있어 하루하루가 감동인 정당입니다. 이 광화문에 대한애국당이 들어오면서 매주 태극기가 휘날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매일 태극기와 성조기가 게양되어 있습니다. 매일 아침 국기에 대한 경례가 하고 애국가가 사 절까지 울려 퍼집니다. 정말 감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걸 쳐다보는 이 좌파들은 정말 미치고 팔딱 뛸 겁니다. 지금까지 이 대한민국의 우파는 광화문에 허가를 내줘야 천막을 칠 수 있는 우파였고, 민노총이나 다른 좌파 시민단체들이 피켓 하나 들고 소리 지르고 윽박 지르면 사과부터 하는 그런 우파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애국당은 어떻습니까? 절대 물러서지 않고 끝까지 싸우는 정당 아닙니까? 더 이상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지금 투쟁하시는 여러분들이 주인공입니다. 저들은 이 나라를 바닥으로 처박다 못해 김원봉이 국군의 뿌리다, 육이오가 쌍방과실이라는 이런 미친 소리를 해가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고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대한애국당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우파의 투쟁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파 정치인들 몇 분, 그리고 바른 말하는 언론인들 몇 분, 그분들 탄압하고 억압하고 잡아넣는다고 해서 우파가 괴멸됩니까? 우보수가 불에 탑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은 죄가 없는데도 죄가 없다 말 못하고 묻고 가자 잊고 가자 하고, 탄핵은 불법이고 거짓이고 음모고 조작이고 기획인데 그걸 알면서도 탄핵은 덮고 가자, 미래만 보고 가자 하는 그런 인간들이 대한민국 우파의 리더가 되고, 그런 인간들이 대한민국 우파의 지도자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 우파의 주류가 된다는 것, 그게 바로 우파가 괴멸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제가 마포구 상암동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에 다녀왔습니다. 그곳에 파독 광부 어르신들, 간호사 어르신들의 영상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종이 한 장의 힘. 겨우내 얼어붙었던 땅 위에 종이 한 장이 떨어져 있었는데 봄이 오니 다른 곳은 다 얼어붙어서 얼어붙어 있지만 그 종이가 덮고 있던 곳은 땅에 얼지 않아 새싹이 가장 빨리 돋더라는 겁니다. 그 종이 한 장의 힘, 바로 대한애국당의 힘입니다.
진실과 정의의 싹을 틔울 대한애국당의 힘이 바로 그 힘입니다. 좌파 독재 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삼일공 진상규명하고 박원순을 처벌하자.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법정에서 마지막 공식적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를 지지해 주시는 국민 여러분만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대한민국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사랑 고백으로 들었습니다. 동지 여러분, 우리 꼭 박근혜 대통령님 구출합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경.